이제 끝. 아. 야, 여기 왜 우리 안 내려가? 어? 에메랄드 킹 나오네. 아니 이게 뭐야. 다른 애들 갔었지 않냐 저기? 내려갔지 않냐? 왜 우리 안 가? 여자애들은 내려갔다. 우리 왜 안 가? 오, 떨어진다. 뭐야, 머리 조심 뭐야. 머리 박았어? 머리 뭐씨.
왜 어디
머리 왜 박았어? 아, 신발 좀 빌리네. 아이.
아플 것 같아.
이렇게 하면 잘라주지.
명로 있어, 명로.
정말 이쁜 사제지간이죠.
MJ 보고.
아, 동지를 빠져라. 후니띠도 꼽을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아, 옆에 게이 커플.
야! 야? 야?
어제 공연 잘 하셨나요?
아니요.
왜요? 왜 앉아 계시죠?
버스 식가는
어디가 아프시다고요?
반석고 앞쪽으로 잠깐 모일게요.
발이 왜 아파요?
어제 말했어?
들려요? 자, 우리 여기서 올라가서 오른편
25개, 29개.
너무 노잼이라 버스 가기로 했습니다. 저는 동티비고요.
정진은 게이란 사실을 빨리 찍어.
정진훈이 게이라고요? 지금 이러고 안고 있죠?
불쾌해.
나 업어줘, 상복. 봉수 나 업어줘. 가까이네. 대충 가보실?
여기 앞에 이쁜 다리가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가보실? 주저.
그래도 제주도가 날씨 하나는 좋네요.
야, 다리 가자.
맞죠? 맞습니까, 진훈씨?
네, 맞아요.
제가 뭐라 했는데 맞다고 해요.
날씨가 참 좋아요.
그죠?
이게 바로 그 하늘로 가는 그 다리 아니야?
천국 계란.
야, 씨, 그 뭐지? 신과 함께.
야, 여기서 사진 찍으면 개 이쁜데?
와,
야, 사진 찍자.
야,
야, 이좀 불러.
여기는 엄청난 곳인 것 같아요.
여기 신강계야? 여기서 촬영했어? 그래서 GD 카페야, GD 카페.
오. 오.
야, 밑에 찍어줘봐, 바다.
오.
아씨, 옷 빨랬는데 왜? 야, 여기
이렇게 찍자 그냥 얘들아.
있어?
비 나오냐? 나 눈 눈부셔. 여기 어디지? 잘생기게 나와가지고. 와, 개 이뻐 근데. 이게 제주도지. 뭐해?
응, 예뻐.
누구셔?
어? 몰라, 몰라.
모르는 사람 아니야? 오케이. 오케이. 야, 우린 저거 큰 거 타면 안 돼? 이거?
큰 거 아니야?
아, 야, 재밌겠다, 재밌겠다, 재밌겠다.
야, 이거 밑으로 바다 보여, 바다 보여. 야, 바다 보여, 얘들아.
우와,
야, 상어 있어. 병신아. 야, 너무 많이. 야, 너무 많은데? 야, 이거 빠질 것 같아.
이러더라.
간다, 간다, 간다.
저기 안녕, 안녕한다.
아, 낚시하고 싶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, 저기, 앉아 있는 애들. 오.
아, 저거 찍어줘, 저거 찍어줘. 저거. 안녕.
안녕.
아는 애들이야, 쟤네?
아니요. 몰라요, 누군지. 오. 야, 나 노래방 있어. 개 좋아. 야, 여기도 있어. 뭐야, 여긴? 야, 뭐야, 여기? 아, 화장실이구나. 우와.
술자리에서만 하는 말 음악에서 보여지는 결과를 봤으니까 다 죽어라 날 위해라. Everyday me face back monster.
나 6템포 간다.
오케이, 후니띠, let's get it.
아무도 내 자리에 살아 숨쉬는 소리 내버리는 숨을 내이제 혓바닥이 없이 내게 착각 사이즈 에임에 뒤먹거리고 저만의 곳에 내 먹을 내 만한 데이지 예쁘게 옷살 데이지 앨범을 따는 계속 되지 세종대왕 숨쉬고 계시죠 저 솔로 내만 있어 먹어 넌 파 get get 가르 get 난 니 내 머리 위에서 눈 대지는 절대 못 봐. 너가 레블라 둘이 안 비바다 걸치고 내 먹어 겹쳐있는 뒤에 봤어 너무 위에서 몇 번에.
아, 야, 개꿀인데 여기? 제주 감귤. 아, 좋아.
힘들다 이거. 노래방 go? 노래방 go go go!
아, 노래방 멀미나. 노래하다가 멀미나.
오야, 힘들게 하냐?
야, 천아 물 안 튀냐 여기?
아, 더워.
집 간다.
집 가요. 너무 일찍 가요.
시간이
아, 나 볶음 우동 먹은 거 찍어.
잠깐만, 시간이 1시 10분이에요.
어, 여자 누군가요?
너무 제 여자친구입니다. 짜잔.
안 보여, 안 보여.
사티 지점을게요. 인사해주세요 모두.
반석고 골키퍼.
골키퍼 인사해주세요.
카리우스.
카리우스. 여기 축구하는 어떤 아저씨가 있는데요.
와, 바로. 어, 뭐야? 어디? 아, 아까 갬성샷. 아, 벌써 집 간다 이제.
그니까.
정모. 형규 안 봐줘. 안녕. 장기자랑? 야, 야, 새끼야. 야.
지금 뭐하죠? 오, 이거 뭐지 이거 이름?
지오메트리.
맞아, 지오메트릭.
진짜 진짜 전용 게임.
그니까 딱 김원민이랑 걸맞는 거라네. 카메라 올린다, 카메라 올린다. 올린다, 올린다. 하하, 내가 이겼다. 하하.